안녕하세요. Aesop's Fables 이솝 우화 104번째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The Lion, the Bear and the Fox. 사자, 곰, 그리고 여우. A lion, a bear were fighting. 한 사자와 곰이 싸우고 있었습니다. For possession of a kid. Kid는 새끼 염소입니다. 한 새끼 염소의 소유를 위해서, 즉 새끼 염소를 자기가 잡아먹기 위해서. Which they had both seized. Which는 a kid를 말합니다. 그 새끼 염소를 그들이 사자와 곰이 둘 다 붙잡았습니다. At the same time, 동시에 붙잡았습니다. 그러니까 싸움이 났네요. Which는 방금 말한 a kid를 가리킵니다. 새끼 염소죠. The battle was long and fierce. 그 싸움은 길고 격렬했습니다. 그렇죠. 새끼 염소를 자기 혼자 독차지해야 되니까. And 그리고 at length, 마침내 both of them were exhausted. 그들 둘 다 기진맥진했습니다. 완전히 지쳤습니다. And 그리고 laid upon the ground severely wounded. 땅에 누워버렸습니다. 심하게 부상을 입어서. 서로 막 싸웠으니까 부상을 입었겠죠. And gasping for breath. 숨을 헐떡이면서 땅에 누워버렸습니다. 자, 여기서 severely wounded, wounded는 과거분사죠. 그래서 과거분사 구문이 되겠고 and gasping for breath, gasping은 헐떡이는 이라는 현재 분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분사 구문 되겠습니다. A fox had all the time been prowling round. 한 여우가 내내 주위를, round는 여기저기 주위를 살금살금 돌아다니고 있었습니다. And 그리고 watching the fight. 그 싸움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had been prowling, 네, had been ing, 과거 완료 진행이 되겠습니다. 과거의 한 시점까지, 그 싸움을 본 그 시점까지 계속 주위를 계속 맴돌고 있었다는 것을 표현하고 있고요. Prowling and watching, 네, 병렬 구조로 현재 분사 병렬 구조가 되겠습니다. And 그리고 when he saw, 그 여우가 the combatant lying there too weak to move, 그 전투자들이, 즉 곰과 사자를 말하겠죠. 곰과 사자가 누워 있는 걸 보았을 때 너무나 약해져 가지고, 이제 더 싸우다 보니까 서로 상처를 입혔죠. 너무나 약해져 가지고 움직일 수 없는 것을 보았을 때 he slipped in, 살짝 들어가 가지고 and seized the kid, 그 새끼 염소를 붙잡은 다음에 and ran off with it, 그 새끼 염소를 가지고 with it, it는 새끼 염소겠죠. 새끼 염소를 가지고 달아났습니다. 자, he는 the fox, 그 여우고요. Lying there too weak to move는 lying은 누워있는 이라는 현재 분사 구문으로서 형용사 자리 되겠죠. 네, 그래서 combatant를 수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too to, 너무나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too와 to 사이에는 weak, 약한이라는 형용사가 들어갔습니다. 즉 어부지리가 되겠네요. 둘이 싸우다 보니까 여기 오른쪽 아래 그림 보는 것처럼 결국 둘이 지쳐가지고 이제 누워버리니까 여우가 살짝 와가지고 염소를 잡아서 도망가고 있네요. They look on helplessly. 그들은 사자와 곰은 helplessly, 속수무책으로, 즉 무력하게 look on, 지켜만 봐야만 했습니다. 힘이 없거든요. And 그리고 one said to the other. 한 마리가, 즉 사자나 곰 중에 한 마리가 다른 짐승에게 말했습니다. 뭐라고 말했냐면 Here we've been mauling each other. 우리는 서로 마구 물어뜯고 있었구나. All the while, 그동안 내내. And 그리고 no one better for it. 누구도 더 좋아지진 않았구나. 그 일로. 그 일이라는 건 서로 싸움을 말하죠. The fight. 그들 싸움, 그 새끼염소를 차지하기 위한 그 싸움 때문에 누구도 더 좋아지지 않았구나. 즉 아무도 이득을 본 이가 없구나. Except the fox. 그 여우를 제외하고는. 자, we've been mauling. 네, have been ing. 현재 완료 진행이 되겠습니다. 즉 그동안 계속 싸워왔다라는 뜻이고요. No one better. 주 동사가 없죠. No one. 네, is가 생략이 됐고 의미는 뭔가요? 누구도 더 나아진 게 없다. 즉 아무도 얻은 게 없다. 이득 본 게 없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교훈은 뭔가요? When two quarrel. 두 명이 둘이 싸우면 the third rejoices. 세 번째 사람이 제3자가 크게 기뻐한다. 즉 둘이 싸우면 제3자가 크게 기뻐한다. 즉 이득을 본다는 뜻이지요. 둘이 싸우면 두 사람은 싸우느라 정신이 없고 힘이 빠졌기 때문에 제3자가 이득을 본다. 여기 나온 이야기 나오는 것처럼 여우가 말이죠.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